재개발 조합의 금고입니다. 이걸 열어봤더니 몰래 판 조합원 명의의 도장들과 신분증 사본이 무더기로 나왔습니다. 어디에 쓰려던 걸까요? 조합원들은 명의 도용이 의심된다며 조합장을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안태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그라인더가 두꺼운 철판을 가릅니다. 드릴과 망치까지 동원해 콘크리트를 부수고 한 시간 가까이 지나자 내용물이 드러납니다.
도장이다, 도장. 도장 아니야?
뭐예?
도장이 있을 수가 없는 양해도.
음, 알았어.
금고를 열어달라는 조합원들의 요구에도 전 조합장 강모 씨가 응하지 않자 적법한 절차를 거쳐 강제로 금고를 연 것입니다.
저는 이 나무 도장 이런 거 안 씁니다. 이 도장은 제가 판 적도 없고 맡긴 적도 없습니다.
조합원의 동의를 받지 않고 만든 건 도장만이 아니었습니다.
아, 이, 이런, 이런 게 나오는 거야, 이런 게.
개인정보 수집해놓은 남의 신분증 이런 거.
사실확인서.
다 공단해놓고.
다 막도장 찍었네.
조합원들은 얼마 전 총회를 열어 조합장이었던 강 씨를 해임했습니다. 협력업체 선정 과정이 투명하지 못한 데다 별다른 설명 없이 사업비를 크게 늘렸다는 이유에서입니다. 조합원들은 명의 도용이 의심된다며 강 씨를 경찰에 고소했습니다. 금고에서 나온 도장과 신분증 사본이 어디에 쓰였는지 조사해달라는 것입니다. 강 씨는 취재진에 불법을 저지른 일은 없다고 알려왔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거든요.
JTBC 안태훈입니다.